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셈을 하기 시작하자 만 탈렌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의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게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은 사순시기 세 번째 주간 화요일입니다. 오늘 다니엘서에서 기도의 모델, 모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아자리아의 기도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어, 속죄 기도입니다. 일종의 속죄 기도. 아자리아는 불 한가운데 입을 열어 기도를 바쳤다. 당신의 이름을 생각하시어 저희를 끝까지 저버리지 마시고, 일종의 속죄 기도죠. 속죄를 위한 용서해달라는 것, 탄원 기도이면서 청원 기도이면서 당신의 계약을 폐기하지 마소서, 기, 계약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리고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우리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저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구세사를 요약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의 놀라운 업적에 따라 저희를 구하시어. 오늘 다니엘서 삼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을 이야기입니다. 주님, 당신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소서. 여기 에제키엘서 삼십육 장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잘, 바빌론 유배 뭐 전후 그때 이야기죠. 어, 이스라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어주고 너희가 다시 행복하게 해주겠다. 너희 때문이 아니다. 너희는 내가 내 이름을 드러내라고 선택된 민족인데, 내가 너희 이스라엘 민족을, 유다 민족을 선택했는데 만방에 가서 뭇 민족을, 이방 민족, 유다인들이 볼 때 이방 민족을 아, 하느님께로 불러드리고 너희가 빛이 되라고, 세상의 소금이 되라고. 이제 뭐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십사 절에 보면 소금이다, 빛이다. 어? 그런데 내 이름을 더럽혔다. 어디다가 저 이방인들한테 가서, 어? 이방인들에게 빛이 돼가지고 나한테 오도록, 아, 이 이스라엘의 하느님, 주 하느님 믿는 백성은 이거 다르구나. 그래서 주님께 오도록 해야 되는데 오래 망쳤다. 내가 너무 실망했다. 그래서 이제는 너네들한테 기대할 게 없다. 어, 이방 백성만치도 못한 내 백성 이스라엘아. 그러니까 이제는 에제키엘서 삼십육 장 십구, 이십 절부터 탁 나옵니다. 그런 얘기가. 어, 이제는 너네들 때문이 아니다. 자비가 아니라 내 이름을 위해서, 이 거룩한 이름, 너희들이 더럽게 하고 망친 이 하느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내가 이제 어, 너희를 해방시켜주고 너희에게 기쁨을 주겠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비에 대한 이야기죠. 기도가 잘 안 될 때 어떤 분들이 신부님 어떻게 기도가 잘 안 됩니다. 뭐 분심이 들고 뭐가 안 되고. 기도가 뭡니까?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묵상 기도도 있고 혼자 하는 관상 기도도 있고 뭐 다 있지만은 뭐 아까 같이 청원 기도, 이렇게 속죄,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 또 감사 기도도 있고, 그죠? 찬미 기도, 뭐 여러 가지가 같이 하는 기도도 혼자 할 수도 있고. 그러나 기도는 기본적인 건 성경을 읽는 겁니다. 어, 성서 읽으면 그게 기도지. 그 안에 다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역사가 다, 구세사 역사가 다 나와요. 요즘에 같이 전쟁, 분쟁, 다툼, 싸움, 거짓, 위선, 폭력 이런 것들이 막 어? 성서 안에 다 들어있죠. 어떤 사람은 아, 하나님 역사인데 왜 이게 싸움이 있습니까? 인간의 역사니까. 어. 그런데 그 안에서 아, 주님께서 아, 서로 위해주고 사랑하고 살으라고 어? 우리에게 좋은 길을 보여주시는 거죠. 예언자들을 통해서 사제들을 모범을 보이지 않았어요. 구약에서 몇 사람 빼놓고. 그 집회서에 보면 사십구 장인가 그런 얘기가 나오죠. 어, 구약의 다윗 임금과 어?
히스기야 임금과 요시야 임금, 세 사람만 잘 살았다. 나머지는 다 엉터리 딴 길을 갔다. 이렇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아, 지도자의 길이 그렇게 어렵습니다. 우리도 각자 지도자죠. 가정에서 엄마로서, 지방의 전체 살림을 맡아서, 아빠로서, 어, 주일학교 교사로서, 사제로서, 어디서나 우리는 나름대로, 그죠? 기도가 잘 안 될 때 성서를 읽는다. 응? 또 오늘 여기 다니엘서 삼 장이 아주 모델, 아주 모범적인 기도 양식이 됩니다. 그거 읽으면 되는 거죠. 뭐 시편 곳곳에 나오죠. 기도 양식. 또 시편뿐 아니라 성서 전체가 어떤지 이스라엘 역사, 구세사, 인간의 역사, 최악의 역사, 그리고 그 타락된 그런 타락한 역사에서 오늘도 그 이야기한테 우리 조상들이 잘못 살아서 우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다가가라고 빛을 비추어 주십시오. 그 길로 가는 거죠. 주님께로 가기 위한 몸부림, 그게 기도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의 내용들은 십팔 장, 십팔 장의 내용들은 대개가 이제 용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베드로가 묻죠. 어떻게 어, 한번 일곱 번 내 원수 같은 사람 맨날 나하고 의견도 안 맞고 하는데 참 또 잘못했습니다. 약속을 어겼습니다. 거짓말했습니다. 내가 일곱 번쯤 용서해 주면 됩니까? 일곱 번, 일곱 번, 여섯 번도 아니고 일곱 번 꽉 찬. 아니야. 일곱 번씩 일곱 번, 뭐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한없이 하라는 거죠. 한없이, 제한 없이. 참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길게 전해주죠. 어떤 사람이 만 탤런트라는 거 엄청난 돈이죠. 일 탤런트면 이십 년 동안 평생, 그죠? 이십 년 동안 평생 뭐 주일 구약에 같으면 안식일 빼놓고 일할 수 있는 날이 이십 년입니다. 어, 오래 살아요, 그것도. 어, 근데 그거가 만 탤런트입니다. 그게 벌어야 일 데나리온씩, 그죠? 일 년에 삼백, 삼백 일 일한다고 보면은, 어, 어, 십 년 해야 그 열 배, 응? 어, 삼천, 다 육천, 육천 데나리온이 일 탤런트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백 데나리온, 백 일치, 석 달치, 이십 년 해도 못 버는 만 탤런트를 용서받고 가서 조금 가지고, 어? 한 몇 달 하면 되는 거, 빚진 거 가지고 막, 어, 어쩌면 우리가 그렇지 않는가. 하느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와 사랑과 치유, 늘 일어나는 거. 감기 걸렸다가도 나는 치유요. 상처 입었다가도 없어지는 몸에, 마음에도 용서 아닙니까? 그것도 다. 어? 그런데 우리는 그거 다 나았으면 잊어먹고, 이렇게 어쩌면 하나님으로부터 만 탤런트보다 더 많은 축복을 입고 감사하지 않고 제대로, 어쩌면 우리, 어쩌면 저 개인에게도 주님께서 묻는, 어, 질문이요, 복음이 아닌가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팔 장. 그래서 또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원합니다. 아, 얼마 전에도 평화방송에 제가 가서 아, 뭐 기도를 부탁해 가는데 많은 분들이 어디가 아파요, 무슨 병 걸리고 뭐 이야기하는데 치유를 원하죠. 근데 그 치유가 많은 경우가, 그죠?
겉에가 다치기도 하지만 또 감기를 걸렸든 코로나 걸렸든 다쳤든 뭐가 안 좋든 암 수술했든 와서 감사가 부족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감사 자체가 그 용서를 청하는 거지 주님께 낫기 시작합니다. 벌써 내 마음에 있는 누가 잘못한 거를 들고 가면 이거 내가 어? 언제 한번 그냥 놔두면 안 된다. 두고 보자. 그런 순간에 몸이 경직되고 어, 암이 세포가 더 늘어났죠. 늘어났죠. 그런데 아 괜찮아. 나도 더 잘못했는데 뭐 상황이 어려웠었나 봐. 그리고 용서 베풀어주면 싸움도 없고 공산주의 용서 못하는 거예요. 더 먹으려고. 그게 공산주의 싸움 나는 거예요. 난리가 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용서와 자비 이 안에서도 북한 남한에도 우리 남쪽 안에서도 서로 진실하게 거짓말하지 말고 속이지 말고 나무에 올라설라 그러지 말고 폭력하지 말고 가짜 무더기로 패거리 싸움하지 말고 우리끼리 잘 살면 회개, 조금 회개할지도 모르죠. 북한에서도 야 저렇게 잘 살아. 우리 안에서도 이 편 저 편 나누고 난리 나지 않습니까? 용서가 없어서. 조그만 거 갖고도. 그러니까 용서하면 녹는다. 저는 가끔 그런 얘기합니다. 암덩어리가 녹죠. 아, 항암제 아무리 맞아도 경직 내가 그냥 응, 우리 남편 우리 아내 뭐 배우자 뭐 누구 누구 미움이 여기 쌓여 있으면 용서가 없으면 그게 더 덩어리가 지지. 약으로 됩니까? 그게 아무리 약이 좋아도 의사 선생님 아무리 애써도 이게 약, 이게 그죠? 우리가 얼굴 이렇게 하면 인상을 쓰고 그러면 먹어집니까? 소화가 됩니까? 어? 그죠? 안 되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 방송미사 함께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 교우님들 또 교우가 아닌 분들도 이제 내려놓는 바로 그것이 용서는 나를 위한 용서고 친구를 위한 용서고 우리 집안 식구를 위한 용서고 우리를 위한 용서고 세상의 평화를 위한 용서가 아닌가.